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만 육십오 세가 되셨을 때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복지 혜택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저희의 오늘 임무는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핵심만 쏙쏙 뽑아내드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영상이 현금 지원부터 교통, 또 의료, 문화생활까지 단순히 뭐 혜택을 나열하는 걸 넘어서 이 정보들이 어떻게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그 큰 그림을 함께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영상의 첫 번째 주제, 역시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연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월 최대 삼십사만 구천삼백육십 원으로 오른다고 하는데 음, 이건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소득 기준은 매번 헷갈리기 쉬운데요. 일 인 가구는 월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 가구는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여야 한다는 점. 여기서 정말 중요한 디테일은 신청 시점입니다.
신청 시점이요?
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있는 달에 바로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는데 이걸 놓쳐서 첫 달 연금을 못 받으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삼월생이시면 이월 일일부터 바로 신청해야 한 달치를 손해보지 않는 거군요. 그리고 그 부부가 둘 다 받으면 이십 퍼센트 깎이는 제도도 단계적으로 폐지될 거라고 하니 이것도 중요한 변화네요.
네, 그리고 신청 방법도 중요한데요. 혹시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국민연금공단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아, 직접 와주시는군요.
네, 담당자가 직접 집으로 와서 도와주시니까요.
자, 그럼 이제 기본소득 문제가 해결됐으니 다음은 이동의 문제입니다. 영상이 교통 혜택을 다루는데 지하철 무료는 익숙하지만 지티엑스 할인은 저도 처음 봤어요. 이게 완전 무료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 할인이군요.
맞습니다. 수서 동탄 노선을 예로 들면 사천사백오십 원 요금이 삼천백 원이 되는 건데 어, 이거 무료인 줄 알고 타셨다가 당황하실 수 있으니 꼭 알아두셔야 할 차이점이죠.
그러네요.
근데 버스는 여기서부터 더 복잡해집니다. 전국 공통이 아니라 지자체별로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결국 핵심은 내가 사는 곳 주민센터에 전화해봐야 한다, 이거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옆 동네는 되는데 우리 동네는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KTX 같은 기차는 평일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전국 공통이라 간단하지만 매일 이용하는 버스는 그야말로 각자 확인이 필수입니다.
이동의 자유를 확보했으니 이제는 소통이군요. 영상의 다음 주제는 통신요금입니다. 시니어 요금제들이 쭉 나오는데 에스케이티의 구천구백 원짜리 요금제가 가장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데이터나 통화량이 너무 적지는 않을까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영상이 진짜 강조하는 부분은 요금제 자체보다 기초연금 수급자 추가 할인입니다. 이걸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추가 할인이요?
네, 월통신비의 오십 퍼센트, 최대 만 천 원까지 감면되거든요. 예를 들어 사만 오천 원짜리 파이브지 요금제를 쓴다고 하면 통신사 약정 할인에 이 감면까지 더해서 최종 요금이 이만 이천칠백오십 원으로 반값이 되는 마법이 일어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강력한 팁이네요.
단순히 가장 싼 요금제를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받는 기초연금 혜택과 결합해서 할인을 극대화해야 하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건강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쩌면 오늘 다루는 내용 중에 가장 금전적으로 와닿는 부분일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무료 독감 폐렴 예방접종은 기본이고요. 영상에서 강조하는 건 역시 치과 혜택입니다.
치과요?
임플란트 두 개까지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로 줄어드는데요. 백이십만 원짜리를 삼십육만 원에 할 수 있다는 건 거의 이백만 원 가까이 절약되는 셈입니다.
와, 이건 정말 크네요.
노후자금 계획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거죠.
지자체별로 지원하는 무릎 인공관절이나 백내장 수술비는 수술을 받고 나서 신청하면 소급 적용이 안 된다고요?
맞습니다. 반드시 수술 전에 지원 대상인지 확인해야 한다는 점, 이건 정말 별표 쳐야 할 내용입니다.
아, 정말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예방 차원에서 올해 이월부터는 공공체육시설에서 맞춤형 운동 강좌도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니까 아프기 전에 건강 챙기시는데 활용하시면 더 좋겠죠.
어느덧 영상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돈, 이동, 건강 문제를 해결했으니 이제 삶의 질을 높이는 문화생활 혜택이네요.
네, 고궁이나 국립박물관 무료 입장은 잘 알려져 있지만 유료 전시나 공연 할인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국립극장 공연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영화도 칠천 원에 볼 수 있다는 건데요.
네.
여기서 정책의 어떤 숨은 의도를 좀 읽을 수 있어요. 이건 단순히 돈을 아껴주겠다는 차원을 넘어서 어르신들이 집에만 계시지 말고 사회적으로 계속 활동하고 문화를 즐기도록 유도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정신건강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혜택을 샅샅이 훑어봤습니다. 정말 정보가 많았네요.
네. 그런데 이 모든 혜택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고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죠.
맞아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서 신청해야 하는 혜택은 과연 언제쯤 당연히 보장받아야 할 권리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시스템을 이용하시면서 한 번쯤 고민해 보실 만한 화두가 아닐까 싶습니다.